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의 출발선에 서 있는 지금, 시장은 주말 동안 축적된 기대와 변수들을 품고 다시 역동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려는 모습입니다. 주말 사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과 자율주행 기술 분야에 서서 전해진 긍정적 소식은 테슬라를 필두로 미래 모빌리티 산업 전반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하늘을 나는 교통수단인 유에이엠과 차세대 배터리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높아진 가운데 중국의 전략적 원자재 수출 제한 이슈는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 다시 한번 불확실성을 드리우고 있네요. 마치 줄다리기 대회 같았던 지난주 시장과 축제의 불꽃놀이처럼 솟아올랐던 특정 업종들의 강세가 다시금 재현될지 주목되는 시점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와 엘지 이노텍 등 전기차 관련주, 그리고 유에이엠, 이브이톨 배터리 소재 기업, 갈륨, 게르마늄 수출 제한에 대응하는 반도체 대체 소재주, 나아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회동으로 불거진 지정학적 변수까지 다룰 예정입니다. 시장은 마치 만화경처럼 새로운 패턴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미래 모빌리티, 차세대 운송수단, 원자재 공급망 위기, 디지털 패권 전쟁, 첨단 연산 기술 등 다양한 이슈를 주시하며 기민하고 신중한 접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기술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시가총액 조 달러를 웃돌고 자율주행 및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로봇 등 신사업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전기차 관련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단순히 테슬라 한 기업에 국한되지 않으며 국내 전기차 부품 소재 업체들의 투자 매력도 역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레이더 기술을 보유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과 레이저 관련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라이콤이 주목받는 상황입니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테슬라와의 협력 가능성 및 자율주행 생태계 확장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중장기 성장이 예상되며, 라이콤은 초소형 레이저 기술력과 자율주행 규제 완화 수혜로 단기적인 주가 탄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만 높은 변동성과 재무적 불안정성을 감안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향후 전기차 시장 확대와 자율주행 상용화 속도에 따라 이들 기업의 가치 재평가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늘을 날며 도심 교통을 혁신할 유에이엠 항공 모빌리티와 이브이티오엘 전기 수직 이착륙 비행체 기술은 단순한 미래상이 아니라 점차 실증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를 비롯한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유에이엠 상용화를 견인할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는 상황에서 국내 기업들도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필에너지는 전고체 배터리 양산 계획과 실적 개선세로 최근 수요 증가 기대감이 크며, 씨아이에스는 국책과제를 통한 전고체 배터리 기술력 확보로 향후 성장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시장 확대는 단순히 전기차를 넘어 유에이엠 등 새로운 모빌리티 시장을 개척할 핵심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아직 기술 상용화 초기인 만큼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배터리 소재 및 장비 업체의 가치 상승 가능성은 유효합니다. 투자자들은 해당 기업들의 기술 개발 진척도와 실적 성장을 통해 장기적 시나리오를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의 갈륨 및 게르마늄 수출 통제로 반도체 공급망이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이들 원자재는 질화 갈륨 반도체 생산에 필수적이어서 전기차 충전기, 아우지 통신, 첨단 전력 반도체 분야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재 국산화와 대체 공급망 구축이 업계 핵심 이슈로 부상하고 있는데 와이엠씨와 웨이비스가 이러한 흐름에서 주목할 만한 기업입니다. 와이엠씨는 대체 소재 개발과 생산 인프라 강화, 자기주식 취득 등으로 주주 가치 제고에 나서며 공급망 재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 웨이비스는 GaN 알에프 반도체 기술력을 기반으로 방위산업 및 통신 인프라 분야에서 성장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재무 불안정성과 부채 부담이 존재하는 만큼 장기적인 시각에서 실적 개선 여부와 대체 공급망 안정화 진척 상황을 관찰해야 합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다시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원자재 소재 기업들의 대응 전략은 향후 주가 방향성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지정학적 긴장이 완화될 수 있다는 소식은 글로벌 자본시장의 불확실성을 줄여줄 잠재적 촉매제로 평가됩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간 전격 회동 가능성이 거론되며 평화협상 진전에 따른 휴전 기대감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에너지 가격 안정, 유럽의 안전보장, 공급망 재정비 등을 통해 글로벌 증시 환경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삼부토건과 전진건설로봇이 대표적입니다. 삼부토건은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수혜 가능성으로 단기 테마성 주목을 받을 수 있으나 재무 악화와 적자 지속으로 펀더멘털 개선 근거가 부족합니다. 신중한 관점에서 접근하며 우크라이나 재건이 실질적 이익 개선으로 이어지는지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반면 전진건설로봇은 북미 인프라 투자 확대 및 해외 서비스 센터 오픈을 통한 성장 모멘텀 확보로 재무구조와 자본 효율성이 양호한 편입니다. 미국 인프라 프로젝트 증가 및 잠재적 글로벌 재건 수요까지 감안하면 기술력과 안정적 매출 기반을 확보한 전진건설로봇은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글로벌 경기 변동성과 원자재 가격, 정책 변화 등을 주시하며 신중하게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이 소셜미디어, 디지털 플랫폼으로 확산되며 국내외 디지털 광고 커머스 업체에 새로운 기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플랫폼 제재로 인한 반사이익 기대 속에 미국 플랫폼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두드러지며 글로벌 시장에 진출한 국내 디지털 마케팅 기업들도 주목받는 상황입니다. 카페이십사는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 도입, 코스닥 백오십 편입 등으로 투자자 인지도가 상승하고 있으며 안정적 비즈니스 모델과 기술력 기반으로 해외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디지털 커머스 확장과 메타 에이전시 어워즈 수상 등 브랜드 신뢰도 강화 요인이 있으며 해외 시장에서의 매출 다변화를 통해 중장기 성장 동력이 확보될 수 있습니다. 다만 디지털 광고 경쟁 심화 및 외부 환경 변화로 인한 수익성 압박은 경계 요소입니다. 레뷰코퍼레이션은 틱톡 제재로 인한 경쟁사 반사이익 기대감과 낮은 가치평가가 단기 주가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해외 소셜미디어 광고 시장 진출과 디지털 마케팅 역량 확보로 향후 성장 잠재력이 부각되지만 브랜드 파워 확립과 시장 변동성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미중 기술 갈등 심화로 규제와 정책 변화가 빈번할 수 있어 장기적 관점에서 안정적 수익 모델 구축과 리스크 관리 역량을 갖춘 기업에 더욱 관심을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양자 컴퓨팅 기술 테마가 글로벌 주목을 받으며 미래 정보 처리 패러다임 전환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양자 기술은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금융 모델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수 있으며 관련 표준화 및 기술력 확보의 선두주자는 장기 성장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드림 시큐리티는 양자 암호 기술과 보안 솔루션 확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낮은 기업 가치 평가 수준과 정부 보안 강화 정책 수혜, 기술 수요 확대 흐름은 재평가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만 이익 체력 강화와 경쟁 심화로 인한 마진 압박에 대비해야 하며 실적 개선이 뒷받침될 경우 장기 투자 매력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솔리드는 양자 암호와 전송 장비 개발 및 안정 재무 구조를 바탕으로 단기 상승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통신 인프라 수요 확대, 이지 양자 보안 기술 협력 등은 성장 잠재력을 강화하는 요소입니다. 주주 환원 정책과 낮은 부채 비율은 장기 투자에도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지만 통신 장비 투자 사이클 및 양자 기술 상용화 속도 지연이라는 불확실성을 고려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피터 린치는 장기적으로 기업 실적이 진정한 가치의 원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주를 돌아보면 테슬라가 기록을 다시 쓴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격렬한 무대가 펼쳐졌고 하늘을 나는 유에이엠과 이브이톨은 새로운 투자 상상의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원자재 공급망 위기 속에서 갈륨 수출 제약은 반도체 산업을 뒤흔들었고 미중 디지털 전쟁은 글로벌 기술의 양극화를 더욱 선명하게 그려냈습니다. 평화 협상의 기대감은 시장에 온기한 스푼을 더했으며 양자 컴퓨팅이라는 첨단 연산의 전환점은 재빠른 대응력을 요구했습니다. 이처럼 각 이슈는 시장 전반과 특정 종목의 다양한 기회를 제시하지만 변동성과 불확실성의 그림자 또한 길게 드리우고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장기적 시나리오를 품고 냉정한 판단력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시장은 마치 돌고 도는 회전목마 같아 갈 때마다 색다른 풍경을 보여주지만 결국 승자는 원칙을 지키는 이들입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함께 시장의 파도를 헤쳐나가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한 주도 흔들리는 파도 위에서 균형을 잡는 지혜를 함께 찾아가길 바랍니다.